현대 발레 한국무용 이렇게 있습니다.
자, 우선은 찝어볼게요. 여러분 포커페이스를 유지해주세요. <laughs> 한국, 한국.
음.
그리고 현대무용, 현대무용, 발레, 발레.
나 이렇게, 나 이렇게까지 틀리실 줄 몰랐어.
아, 여기 한 명 받았어. 여기 한 명.
아, 맞아, 맞았어요, 맞았어요.
한국무용 한국무용 해주셨잖아요. 저희 둘이 발레.
아, 기준이 뭐셨어요?
아, 기준이요. 여러분의 지금 attitude를 조금씩 봤어요. 어. 뭔가 다소곳하다 싶으면 이건 뭔가 우리 한국의 느낌이다.
아, 다소곳하다. 다소.
발레는 약간 예뻐 보이는 거.
나 예뻐.
형 예쁘긴 해요.